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창세기 사 장 칠 절 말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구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 앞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자, 오늘은 이 말씀 중에서 선, 여기 선, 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 앞에 엎드려 있느니라 합니다. 죄. 죄가 문 앞에 엎드려 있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포복 자세로 있는 거죠. 죄가. 포복 자세로 왜 있습니까? 눈앞에 오면 잡아서 죽이려고, 잡으려고, 사로잡으려고. 로마서 칠 장에서는 사도, 바, 사도 바울이 그러죠. 죄가 나를 사로잡아 오는 것을 보는도다. 사로잡으려고 문 앞에서 엎드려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자, 이 말씀은 우리 모든 사람, 사람이라면 이 세상에 죄 짓지 않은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자, 여기에서 일단 죄. 죄라고 하는 것은 유치장에 가고 구치소에 가는, 감옥에 가는 그러한 죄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 육십육 권, 성경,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이 죄는 감옥에 가는 죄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한 죄는 당연히 짓지 말아야죠. 그러한 죄는 당연히 행하면 안 되는, 범하면 안 되는 죄이고, 성경 육십육 권에서 말씀하시는 죄는 도덕적, 윤리적, 도의적 차원의 죄를 말씀하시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미워하고, 원망하고, 분노하고, 비방하고, 훼방하고. 여기서 훼방한다는 것은 가다가 코나 깨져라 이런 그런 못된 마음 있죠. 남이 잘못되기를 바라는 마음, 소심한 복수, 그런 소심한 복수가 테러가 되고 전쟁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함부로 갑질하는 이러한 모든 것을 죄라 하시는 겁니다. 성경 육십육 권에서 말씀하시는 것 죄는 이것입니다.
내가 못마땅하면 여태 미워해왔죠, 우리는. 내가 뭐 못마땅하면 미우면 미워하고, 싫으면 비방하고, 흉보고 욕하죠. 비방, 흉보고 욕하는 겁니다. 마음에 안 들면 함부로 하고 갑질하고, 우리 지금까지 그래왔습니다. 창세기에서 기록하고 있는 이미 육천 년 전에, 육천 년 전에 가인이 행하였던 죄를 지금도 행하고 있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거기나 여기나 별반 다른 것이 없습니다. 아직까지도 우리는 이 죄에 대해서 해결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제사를 드리게 된 거죠. 속죄제. 속죄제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는 세상에서 드리는 제사와 달라서 잘해달, 잘되게 해달라, 좋은 집에 살게 해달라, 좋은 직업을 갖게 해달라, 좋은 학교에 가게 해달라, 그러한 잘되게 해달라는 그러한 제사 아닙니다. 속죄제입니다. 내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지만 제 아무리 좋은 많은 돈을 하나님께 드린다고 해도 그 사람 죄 없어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마음에 지은 죄이기 때문에 무엇이 해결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마음에 있는 죄를 없애지 않는 이상은 절대로 우리의 죄가 없어지지 않습니다. 마음의 죄를 없애는 길은 무엇입니까? 죄를 다스릴지니라. 죄를 다스려서 무엇을 행해야 되겠습니까? 서로 사랑하라. 이것이 우리가 마음과 생각에 기록하고 새겨야 할 하나님의 법이요. 새겼다면 반드시 지켜 행할 것입니다. 그 지켜 행하는 진정한 마음, 신령된 마음을, 그러한 마음을 산 제물로 받고자 하는 것이 제사입니다. 하지만 가인은 자기 동생을 쳐 죽이는 내용이 그 뒷구절에 나오게 됩니다. 쳐 죽이는 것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살펴보기로 하고, 죄, 이것입니다. 이러한 원망, 미워하고 원망하고 분노하고 비방하고 훼방하고 함부로하고 갑질하는 이러한 죄가 극한 상황에서는 살인이 되죠. 사람을 찔러 죽이게 되고 쳐 죽이게 됩니다. 그 내용이 이제 다음 구절에 나오게 되죠. 자, 그렇다면 일단 선이 무엇입니까? 선.
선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선. 선이라고 하는 것은, 자, 죄는 일단 죄, 여기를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선. 아, 저 사람 진짜 착해. 저 사람 참 좋은 사람이야. 저 사람 참 선한 사람이야. 우리 그런 말 잘하죠. 선이 무엇일까요? 선. 선이라고 하는 것은 겸손하고 너그럽고 좋은 마음이죠. 중요한 것은 그렇습니다. 우리 사람은 다 착하죠. 누구에게만? 내가 마음에 들고 좋아하고 존경하는 사람에게만. 하지만 내가 밉고 싫고 마음에 안 들고 못마땅한 사람에게도 겸손과 너그러운 마음과 좋은 마음으로 대할 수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것을 선이라 말할 수 있을까요? 여기서 말씀하시는 선은 온전한, 온전한 의미의 선입니다. 선택적인, 선택적으로 내가 좋아하고 마음에 드는 사람에게는 겸손하고 너그럽고 좋은 마음으로 행하지만 내가 마음에 안 들고 밉고 싫은 사람한테는 함부로 대하는 것, 그 선택적인 선 아닙니다. 이거 아닙니다. 이거. 이것입니다. 이거. 온전하게 행할 수 있는 선. 이렇게나 저렇게나, 이러한 상황에서나 저런 상황에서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행할 수 있는 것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한 선은 옳은 것이죠. 그래서 의라고 하는 것입니다. 의. 서로 사랑하라 하신 말씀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서로 사랑하라. 자, 우리가 솔직한 말로 선을 행하고 안 행하고는 내 자유 아닙니까? 그러니까 내가 미우면 미워하고 싫으면 비방하고 못마땅하면 함부로 대하고 그러한 행동을 우리가 할 수 있겠죠. 안 하려고 노력은 하지만 뒷담화, 뒤에서 그 사람이 없는 자리에서는 우리는 미워하고 욕도 하기도 하고 심, 심하면 그 앞에서도 함부로 대하고 갑질하기도 하죠. 하지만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선은 반드시 반드시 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 요한복음 오 장에 나옵니다. 오 장 이십구 절에 선을 행하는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하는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따먹고 따먹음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했습니까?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라. 정녕 죽으리라. 여기서 말씀하시는 심판은 사망입니다. 정녕 죽으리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라 하신 그 사망입니다. 우리가 반드시 성을, 선을 행해야 하는 가장 큰 이유는 이것입니다. 생명의 부활로. 여기서 말씀하시는 생명은 하루살이 같은 생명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원 무궁한 차원의 생명에 비하면 우리의 칠, 팔십 세 생, 인생, 그 생명은 하루살이 생명이죠. 안개와 같은 생명입니다. 순식간에 지나가는 세월입니다. 이 영원 무궁한 차원의 생명의 시간에 비하면 여기서 말씀하시는 생명은 바로 이것입니다. 영원 무궁한 차원의 생명. 그 생명에 이르기 위해서는 반드시 다시 사는 부활에 참여해야 됩니다. 그 부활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선을 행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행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내가 미우면 미워하고 내 마음대로, 내 자유, 내 자유죠. 솔직히 내 자유죠. 내가 미우면 누구 미워할 수도 있는 거고, 마음에 안 들면 뒷담화할 수도 있는 거고, 어? 언짢은 사람한테 내가 함부로 좀 대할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거지만 세상에서는, 하지만 성경 육십육 권에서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반드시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선택적인 상황 아닙니다. 온전한 선, 반드시 행하여야만이 하나님의 생명의 부활로 나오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구원이죠. 온전하게 선을 행하여야만이 우리의 죄가 사하여지겠죠. 가인이 선을 안 행했을까요? 오로지 죄만 행했을까요? 그건 아니겠죠. 선도 행하고 죄도 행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 사람을 선을 행한 자라고 말을 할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씀하시는 선을 행하는 자는 죄를 다스릴 줄을 알아서 죄를 행하지 않고 온전히 선을 행하는 자를 의미합니다.
자, 야고보서 사 장 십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이것입니다. 우리 사람은 선을 행할 수도, 선을 행할 줄도 알고 죄도 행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선을 행할 줄 알면서도 행하지 않을 때가 많죠. 어이구, 미워 죽겠네. 어휴, 마음에 안 들어. 어휴, 못마땅해. 그러한 마음으로 인하여 선을 행할 줄은 알지만 안 행하죠. 미워하게 되고 원망하게 되고 분노하게 되고 사나워져서 다투게 되고 함부로 대하게 되고, 그러한 행하지 않는 것, 선을, 죄를 다스리지 않고 선을 행하지 않는 것이 하나님 앞에 죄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알았다면 이제는 우리는 죄를 다스려야 되겠죠. 어떻게 다스리냐는 것입니다. 이 죄를. 자, 야고보서 아니 이사야 오 장 일 절부터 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자에게 포도원이 있으며 심히 기름진 산에로다. 자, 산 나오죠. 우리가 지금 창세기 말씀을 살펴보고 있, 있으니까 아담과 하와를 예를 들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 그 사람들을 두었죠. 그곳을 포도원이다 라고 표현하신 것입니다. 비유적으로 말씀하시는 거죠. 땅을 파서 돌을 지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답니다. 에덴 동산에. 그 심겨진 나무는 무엇이겠습니까? 자, 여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극상품 포도. 자, 칠 절 일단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의 기뻐하시는 나무는 유다 사람이라. 요 극상품 포도나무 한 것은 사람입니다. 사람을 나무에 비유한 것이죠. 에덴 동산에 있던 그 포도나무는 아담과 하와겠죠. 아담과 하와뿐만이 아니죠. 거기에 에덴 동산에 있는 많은 나무의 실과는 열매는 임의로 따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따먹지 말라는 거죠. 나무는 다 사람입니다. 사람에게서 따먹을 수 있는, 먹을 수 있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사상.
철학, 신념, 이념 이러한 것이죠. 그것을 습득하고 배우고 그것을, 그것을 취하여서 내가 그와 같이 행하는 것, 그것이 따먹는 것이죠. 그렇다면 좋은 포도를 맺어야 되는 것은 당연하겠죠. 하지만 무엇을 맺었다고 합니까? 들포도를 맺힘은 어찌 됨인고? 좋은 포도는 무엇이겠습니까? 생명으로 나오는 것이겠죠. 생명으로 나오, 생명의 부활로 나오기를 바랬는데 들포도를 맺혔답니다. 왜냐? 공의를 바라셨더니 포악이요. 악을 행했, 죄와 악을 행했답니다. 선을 행하기를 원했는데 오히려 악을 행하였고 죄를 행하였고 공의를 바라셨는데 도리어 부르짖음이었다. 선을 행하고 선을 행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의, 의요, 그것이 공의요 정의인데 그것을 행하지 않고 하나님 주시옵소서 부르짖기만 했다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죄와 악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해, 행해야 될 것이 무엇일까요? 잠언서 사 장 이 절에 내가 선한 도리를 너희에게 전하노니 내 법을 떠나지 말라. 이십칠 절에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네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죄를 어떻게 다스릴까요? 방법입니다. 법을 법에서 떠나지 말랍니다. 자, 죄에서 떠난 죄를 다스리는 방법. 자, 죄를 다스리는 방법을 알아야 죄를 행하지 않겠죠. 자, 그 방법을 몇 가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언서 사 장에서는 첫 번째, 첫 번째입니다. 내 법, 하나님의 법이죠. 하나님의 법에서 떠나지 말라. 하나님의 법은 무엇입니까? 여기서 말씀하시는 법은 핵심을 말합니다. 핵심. 하나님의 법의 핵심. 핵심은 무엇입니까? 최고한 계명, 완전한 율법, 바로 서로 사랑하라입니다. 서로 사랑하라.
우리는 사랑과 평화를 늘 말을 하죠. 하지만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사랑을 행한다는 것은 사랑하라, 사랑을 행하라는 것이죠. 근데 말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랑하기 위해서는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마음이 없이는 절대로 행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게 겸손이죠. 겸손. 남을 나보다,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그 겸손한 마음이 없이는 절대로 사랑하라, 사랑을 행하라 하신 이 법을 행하기가 어렵습니다. 버려야 되겠죠. 무엇을? 남보다 나를 더 앞세우는, 내세우는, 나의 유익을 더 앞세우는 그러한 욕심을 버려야 되겠죠. 두 번째, 욕심을 버리라. 사람은 태어나면은 내 소유에 대한, 내 물건에 대한 욕심이 생겨서 다 끌어안으려고 하고 안 뺏기려고 하는 욕심이 생기죠. 하지만 자라면서 그러한 욕심이 마음에 집착이 됩니다. 집착이 돼서 어떻게 됩니까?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좌지우지 하고 싶어 하죠. 상대, 상대방의, 상대편의 입장과 처지는 보기도 싫죠. 쳐다보지 않습니다. 내 입장과 내 처지, 내 기준, 관점 그대로 상대방이 움직여주기를 바랍니다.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움직여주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그것은 욕심입니다. 내가 그렇게 하고 싶으면 상대방도 그렇게 하고 싶죠. 내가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것처럼 상대방도 자기의 뜻대로 자기의 마음대로 하고 싶은 것입니다. 그러면 너도 나도 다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하고 싶어 한다면 거기는 싸움밖에 안 일어나겠죠. 서로 존중하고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마음을 가지지 않고서는 절대로 하나님의 법을 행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는 것은 내 욕심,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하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을 버리라 그 뜻입니다. 그렇게 해야만이 악에서 떠날 수 있습니다. 죄가 바로 악입니다. 로마서 칠 장에 읽어보시면 사도 바울이 죄의 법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죄의 법. 선을 행하고자 하는 마음은 간절한데 죄의 법이 나를 사로잡아 아래로 내려가는 가, 가도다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죄의 법 아래로, 그것이 바로 악이다라고 로마서 칠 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죄는 곧 악입니다. 죄는 곧 악. 그리고 선, 선은 선으로 행하는 것이 곧 옳은 것이기 때문에 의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의를, 공의를 바라셨지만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악을 행하였고 해달라고만 부르짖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를 다스리, 다스리기 위해서는 반드시 첫 번째 하나님의 법, 서로 사랑하, 서로 사랑하라 하신 이 말씀을 마음과 생각에 새겨야 됩니다. 새겨서 어떻게든지 행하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삶 속에서. 그리고 두 번째는 욕심을 버리지 않고서는 절대로 이 죄를 다스리기 어렵습니다. 왜냐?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데 내 뜻대로 안 되면 어떻게 됩니까? 밉겠죠, 상대방이. 내 마음대로 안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못마땅해지겠죠. 마음에 안 들고. 그렇게 되니까 함부로 대하고 갑질하는 죄를 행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 두 가지만이라도 내 지키려고 노력을 한다면 이 죄는 다스리는 자가 됩니다. 죄가 우리를 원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사로잡아서 문 앞에 포복한 자세로 있으면서 사로잡으려고, 틈만 나면 우리를 사로잡아서 죄 아래로 끌어내려가려고 합니다. 죄가 우리를 원하지만, 너를 원하지만 죄를 다스려야만이 비로소 선, 곧 의를 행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못하였던 것을 누, 누가 행해, 행한 내용이 사도행전에 나오게 됩니다. 자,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저가 두루 다니시며 착한 일을 행하시고. 자, 여기 착한 일 나오죠. 착한 일, 바로 선을 행했습니다. 여기서 말씀하시는 착한 일 하니까 착한 일 많이 하셨죠? 소경 눈뜨게 해주고 앉은뱅이 세워주시고 혈루병 걸린 사람 이렇게 세워주시고 많은 착한 일을 하셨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말씀하시는 착한 일은 그러한 어떤 병, 그러한 육, 육체적인 병에 관한 말씀이 아니라 바로 서로 사랑하라. 그리고 욕심을 버리라. 욕심을 버리는 것이 바로 십자가의 고난입니다. 서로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그 계명, 그 법을 지켜 행하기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고난을 겪으셨습니다. 그 착한 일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착한 일은 이것입니다. 이거 십자가의 고난. 그 고난을, 그 고난을 겪어야만이 비로소 착한 일, 선한 일을 행하게 됩니다. 서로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대로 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선을 행하는 자는 어떻게 된다고 합니까? 생명의 부활로 그리스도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죠. 생명의 부활로 들어간 첫사람, 첫사람이 되신 것입니다. 이렇게 그리스도께서 보이신 것은 그리스도 당신을 위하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 방법, 죄를 다스리는 방법, 방법을 몰라서 죄와 악을 행하고 있기 때문에 선을 행하는 방법, 착한 일을 행하는 방법을 몸소 실천하여 본보기로 보이기 위해서 십자가의 고난을 겪으신 것입니다. 그리스도 당신을 위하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위해서. 그리스도께서는 죄 없으신 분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 그 부분에 대해서 처주인이라 하는 내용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죄 없으신 분이십니다. 하지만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의 고난을 겪으신 것은 고난이 없이는 착한 일, 선을 행할 수 없음을 몸소 실천하여 보여주심으로 생명의 부활로 들어가신 것을 보여주시고 우리도 그렇게 행하여야만이 생명의 부활로 들어갈 수 있음을, 구원을 얻을 수 있음을 몸소 실천하여 보여주시기 위하여서 행하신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로마서, 마지막으로 로마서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조금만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십일 절에 무엇이라고 되어 있습니까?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하십니다. 우리는 여태까지 악에게 졌었죠. 왜냐하면 미우면 미워했고, 싫으면 비방했고, 마음에 안 들면 사나워져서 싸우고, 못마땅해지면 함부로 대하고 죄와 악을 행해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선으로 악을 이기라고 하십니다. 요한복음 육 장 십육, 삼십삼 절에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세상을 이기었노라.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시죠. 이기었노라. 여기서 이기었노라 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선으로 악을 이긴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선으로 악을 이겨야만이 착한 일을 행할 수 있습니다. 서로 사랑하라. 여기서 말씀하신 착한 일은 서로 사랑하라 하신 하나님의 법, 계명을 온전히 지켜 행하는 것, 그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창세기 사 장 칠 절에서 선을 행하지 않음으로 인하여 죄가 문 앞에 포복하고 있다가 삼키는 것입니다. 하지만 너는 이제는 죄를 다스려서 선을 행하여야만이 생명의 부활로 나올 수 있고, 그것을 우리가 잘 못하기 때문에, 그 방법을 몰라서 행할 줄 모르고 있기 때문에 몸소 실천하여 보여주신 것이 나사렛 예수라고 하신 그리스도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